여러분 안녕. 오늘은 짠 마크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잠시만요. 이거 평화로움으로 플레이해주세요. 평화로움 했고요. 스토리에 맞게 진행해주세요 했고요. 둘러보시면 안됩니다. 평지를 제작하여 맵 밖으로 나가시면 안됩니다. 재밌게 플레이하시길. 스토리 탈출맵 빨간 꽃입니다. 옛날 옛적에 엄마 빨간 꽃과 아기 빨간 꽃이 살았어요. 엄마 빨간 꽃은 아기가 아기 빨간 꽃에게 말했어요. 인간들에게 너 자신을 보여선 안 된다. 아기 빨간 꽃은 엄마 빨간 꽃에 물, 물었, 물었어요. 왜 인간들에게 에게 제 모습을 보여선 안 되나요? 엄마 빨간 꽃은 물음을 던지는 아기 빨간 꽃에게, 꽃에게 대답해 주었어요. 그들은 널 끝에 죽이려고 들겠지. 나는 내 아이가 나와 같은 일, 길을 걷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떤 길을요? 아기 빨간 꽃이 물었어요. 그건 나는 이, 이 마을의 시민, 시민인 나이다. 어머니가 병 때문에 앓아, 앓아 누우셔서 돈을 모으는 중이다. 그런데 요즘 우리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자자하다. 바로 빨간 꽃의 이야기다. 빨간 꽃과 사랑을 하면 소원이 한 가지 들어준다고 한다. 그럼 우리 어머니, 어머니의 병도 나을 수 있을 것, 있을 건가? 나는 여행을 떠나야 한다. 하지만 마을 밖을 나가려면 내 앞에 암호를 풀어야 한다. 우리 집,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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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마을 사람, 사람들의 집을 뒤져봐야 되겠다. 뒤져볼게요, 여러분 한번. 육. 여긴 육. 첫 번째 육. 오. 삼. 삼. 일, 이.
음, 저는 이렇게 탈출맵을 할 땐 이렇게 합니다. 왜냐면 죽으면 안 되니까 물건을 다 잃고 자기가 한 것을 다 잃어요. 그래서 저는 맨날 이렇게 하고요. 왠지 일 번일 것 같아. 아닌가? 일 번. 일 번이. 이번엔 삼 번? 아니고. 이 번? 일 번.
어, 그치? 어, 깜짝이야, 왜 그랬는데.
저 마을을 빠져나왔다. 이제 빨간 꽃을 찾으러 갈 거야. 이게 뭐지? 빨간 꽃? 잠시만.
어디?
빨간 꽃?
알았어, 알았어.
어머, 어머.
여기 앉을 거야?
너 하지 마.
응, 그거 하지 마.
응, 맞아.
엄마 이거 볼게.
인간이네. 너희가 손을, 소원을 들어주는 빨간 꽃이니? 우리는 빨간 꽃이지만 소원을 들어주진 않아. 맞아, 맞아. 네가 말한 꽃 옆을 봐봐. 저렇게 생겼지? 뭐, 인격은 두 개만 넘은 갖고 점프맵이네요.
엄마, 맘마.
어.
여기.
알아. 나 갖고 왔잖아, 그래서.
여기 가야 돼. 여기 아니야.
만지지 마. 또 어디? 없어? 여기 다 발랐고 이쪽은 괜찮지? 아, 맞다.
응? 여기는 어디지?
야, 민자.
온통 빨강색 같잖아. 어, 왜? 물음표. 어, 이런 곳이 빨간 꽃이.
어.
이제 어머니의 병 되지. 안녕?
외윤이랑도 싸웠어?
어디서? 아니? 어디서 목소리가?
아까는 별로 안 반가웠어?
어? 아니, 걔가 안 노는 거라니까.
아, 그냥,
그래도 같이 놀았는데 그냥 말을 안 한 거니까. 어디?
그냥 뭐 괜찮지?
이 손에 빨간
걔는
아야, 이거 똑같아.
꽃. 빨간 꽃이 말을? 내 장사를 어
괜찮지?
응, 뭐야.
모르니?
아니 근데 아까 인사할 때 예은이가 유민아 안녕 이렇게 했는데 음 이렇게 하길래
자세히는 몰라. 흐흠, 그렇구나.
그 다른 거 하느라고 그랬어?
응. 뭐 아무렴 상관은 없지. 이곳을 빠져나가자. 그래. 그렇게 와이가 떠난 마을 상황. 여보시오. 다들 그 소문 들으셨나? 무슨 소문 말이오? 아니 글쎄, 잔혹을 탈출을 했다 그려? 아니 그 꽃이 왜? 저번에 소문난 소원을 이뤄준, 들어주는 빨간 꽃이랑 똑같이 생겼다네. 뭐 그럼 어? 그럼 그 꽃, 그 꽃이 그 꽃? 그렇다니까, 그렇다니까. 찬우개의 꽃은 자신을 꺾은 자를 죽이려, 죽, 죽이려드니까. 허허, 마을 사람들에게 알려야겠군. 당분간 이 마을은 나가서는 안 된다고? 엄마, 나 잘했지? 오늘도 인간 한 명을 죽였어. 엄마는 인간에게 죽, 엄마는 인간에게 죽었지만, 엄마는 인간을 사랑했지만, 나한테는 그 길을 걷지 말라고 했지. 그래도 엄마의 마지막 유언이니까. 돌려보내. 돌려줘야겠지? 챕터. 돌려면 빨간 꽃. 이 탈출맵 엔딩은 세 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엔딩 중에 전, 저 엔딩에도 남은, 나머지 히든 엔딩 두 개가 남아있대. 히든 엔딩 중 하나는 죽으신 후에 다시 찾아와 보세요. 제작자는 이 모양입니다. 이 탈출맵 Easter egg가 있습니다. 리븐 환영. 탈출맵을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자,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저는 재밌었어요. 일단 죽어보도록 하죠. 죽으면 나온다고 하는데
엄마.
일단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응. 엔딩? 엔딩이 어딨나요? 나를
예은이 맨날 따, 다른 반 가서 노냐?
아니? 맨날 다른 반을 가진 않아.
걔는 주로 반에 있을 때 누구랑 놀아?
걔? 지원이. 아니, 지원이 말고 다른 애. 나도 누군지 모르.
누군지 모르겠다고?
응.
니네 반일 텐데?
엄마 씨.
시작해. 얘는 별로야?
지원이는 그냥 그래.
얘 지민이 좋다고?
응. 우와, 근데 이쁘. 꽃이 이쁘네. 이렇게. 응. 꽃이.